반갑습니다. 경산에는 지금 이 항상 가을에 대추 따고 난 뒤에 대추 축제가 열-, 열리고 있습니다. 아, 연원당 종부는요, 어, 우리 음식 연구회 회원으로 어, 공부하면서
네, 제십일 회 경산 대추축제 농산물 한마당 여러분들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잠시 후 열한 시 삼십 분부터는요, 고인농악단의 정기 발표회가 무대에서 펼쳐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들끼리 만들었는 음식들을 이렇게 에, 진열을 했답니다.
흥겨운 무대로 준비를 했습니다. 많은 분들 함께 오셔서 즐겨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디피를 해놓고 사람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어,
자, 잠시 후부터 고인농악단의 정기 발표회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또 한번 유튜브에 올리려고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맨 수업하면서 저희들이 이걸 다 만드는 거랍니다. 음, 며칠 전에 한 화과자예요. 어, 대추 과줄. 가을이니까 정말 모든 것이 풍성한 시절이죠. 그죠? 대봉감도 지금 이제 한참 수확하는 때예요. 곶감을 이용한 대추 단자, 곶감 단자, 어, 대추 인절미, 인절미를 이렇게 대추를 이용해서 하고, 경산은 대추의 고장입니다. 대추가 특산물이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어, 대추가 대추 축제에 뭐 거의 많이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 연구회 회원들이 만들었는 대추 양갱, 그리고 대추 절편, 대추칩 현미 강정입니다. 아, 이거. 아, 이거는 김을 이용해서 강정을 만드는 거예요. 맛도 엄청 좋아요. 멋있기도 하죠. 그죠? 아마 이런 거를 상품화해서, 어, 연구회에서 아마, 어, 음, 경산을 대표하는 상품이 되게끔 많이 연구를 하고 있답니다. 아, 우리 식구들은 오늘 여기서 이렇게 사람들이 많은데, 어, 체험 봉사를 만든 거. 음, 여러분, 어, 이것은 자연, 어, 농산물로 됐는 대추고요. 한번 보세요. 손으로 만들었는 대추 하가자인데요. 용판 대추같이 생겼죠. 신비하지 않아요? 누가 보면 이걸 누가 만들었다고 할까요? 음, 진짜 잘 만들었죠. 그죠? 저희들은 이곳에서 봉사를 예, 하고 있는데요. 임금님의 과일, 대추 디저트. 요 근간에 디저트에 대해서, 어, 많이 연구를 하고, 어, 공부를 해서 이번에 이 축제에 전시를 한 겁니다. 지금은 음, 대추 축제 중입니다. 우리 경산시 우리 음식연구회에서 어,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답니다. 또 다른 거는 또, 어, 유튜브 열어서 촬영해 드리겠습니다.